내려가야지.
아,
이거 문제다, 이거 여기.
오, 잘하잖아.
싫어! 포기할래.
<laughs> 포기하지 마.
안 해. 절대로 안 해.
아니, 한 번 넘어졌다고 포기하면 어떡해. 그거 맘대로 안 돼, 원래.
난 자전거를 연습하기 싫은데 아빠가 맨날 연습하려고 하잖아. 미워.
아빠가 왜? 연습하기 싫어, 자전거?
싫어. 근데 아빠가 맨날 연습하라고 하잖아. 연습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라고.
아, 종이, 억지로 하는 거야? 아, 그래. 자전거 타지 말까, 이제? 아니, 동이 두발 자전거 타는 애들 부러워하니까 맨날.
안 부러워.
안 부러워?
난 그거
아니, 원래 자전거는 하루아침에 안 된다니까.
하루아침 아니잖아!
하루아침이야. 우리 페달 떼고 처음이잖아. 어, 어.
그래도 난 옛날부터 네 발 자전거를 좋아했는데 두 발 자전거 싫다고!
그러니까 네 발 자전거. 아,
찍지 마요.
왜?
찍지 말라.
아, 그냥 동이 귀여워서 찍는 거야.
아니잖아.
진짜 귀여워서 찍는 거야.
아유, 진짜. 연습하기 싫어? 네, 연습하기 싫어.
그거 울 일이야? 응? 울 일이야? 오, 함동이! 오, 함동이!
<laughs> 뭐야, 탄다. 어, 탄다! <laughs> 뭐야, 탄다.
저 엉덩이 뭐야?